네, 안녕하세요. GS칼텍스 매경오픈 우승자 김홍택 프로입니다.
아, 김홍택이 해냅니다.
첫 번째 연장에서 우승 차지하는 김홍택.
네.
어, 일단 많은 팬분들께서 또 저의 우승을 많이 기다려주셨는데 뜻깊은 대회에서 이렇게 우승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어, 응원해주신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우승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제가 갤러리가 많으면은 뭔가 긴장이 풀리는 그런 게 있, 있어요. 첫 우승할 때도 갤러리 분들 보면서 뭔가 긴장을 좀 풀었던 게 있는데 마지막 홀 솔직히 퍼팅 굉장히 많이 떨렸거든요. 근데 이제 갤러리 분들을 보면서 와, 이 많은 갤러리 속에서 제가 우승 경쟁을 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좀 웃음이 나오면서 뭔가 그때 긴장이 풀렸던 게 좀 더 자신 있게 퍼팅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나 싶어요. 어, 네, 일단은 스크린의 제왕이라고 이제 좀 많이들 불러주시는데 뭐 제왕까지는 아니고요. 이제 열두 번의 우승을 했는데 어, 저에겐 이 열두 번의 우승 경험이 이번 메이저 우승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필드를 잘 치려고 이제 스크린을 치는 거기 때문에 어, 스크린을 항상 칠 때도 필드에서 치는 샷으로 저는 이제 치거든요. 같이 이제 스크린을 치다 보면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뭐 스크린에서만 치는 전용 막 이런 샷을 치시는 프로들이 있는데 솔직히 필드를 잘 치려고 한다면은 이제 필드에서 치는 샷을 가지고 스크린 연습을 하면 네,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또 작년 하반기부터 퍼터를 암락 퍼터로 바꿨어요. 오랫동안 쓰던 이제 퍼터를 바꿔왔는데 저한테는 조금 큰 모험이었죠. 바꾸면서 솔직히 퍼터가 엄청 잘 된다기보다는 제가 가장 문제였던 숏퍼팅, 숏퍼팅이 좀 안정적으로 좀 변하면서 어, 이번 때 우승에 좀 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. 이번 GS칼텍스 매경오픈 나오기 전에 와이프가 약간 장난삼아 어린이날 시합하는데 우리 설현이한테 선물 꼭 챙겨와라 라고 약간 장난삼아 말을 했는데 어떻게 첫날부터 우승 경쟁을 좀 하게 됐고 올해 가장 큰 목표는 두 번째 우승이었는데 생각보다 우승이 빨리 나와가지고요. 어, 일단 좀 욕심을 더 내야 될 것 같아요. 올해 목표는 삼 승이고요. 어, 조금 더 욕심을 내보면 올해 대상 한번 타보는 게 목표입니다.
어, 저만의 팁. 일단은 장타는 무조건 정타에서 나오거든요. 일단 많은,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잘 안 맞으면서까지도 세게 치려고 하시는데 오히려 좀 편한 리듬에서 정확하게 공을 맞추려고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정확하게 맞으면 그 리듬을 가지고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세게 치는 게 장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이미지가 장타자로 이제 되긴 한데 솔직히 제가 전년도 챔피언인 정찬민 선수 등장 이후로 좀 내려놨습니다. 최근 삼 년간 저는 그린 적중률 일 위고요. 그린 정확도로 이제 좀 방향을 틀었는데 오히려 저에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GS칼텍스 하면은 어, 일단은 너무 저, 저희한테 좀 친근한 그런 이미지죠. 항상 제가 운전을 하면서 주유하러 들리는 곳이기도 하고 또 이 선수들 사이에서는 저희가 가장 우승하고 싶어하는 GS칼텍스 매경오픈이죠. 네, 일단은 어, GS칼텍스 임직원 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응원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제가 마지막 날 그렇게 많은 빗속에서도 어, 집중력 잃지 않고 끝까지 화이팅 할 수 있었던 건 GS칼텍스 직원 여러분의 큰 응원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저에게는 GS칼텍스 임직원분들이 에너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지에스 칼텍스에서 알려진 슬로건이 I am your energy라고.
<laughs> 네. 오케이, 갑니다. I'm your energy.
G S caltex.